안녕하세요, Cooda입니다. 동영상을 제작하다 보면 배경음악을 찾는데 상당한 시간이 소요됩니다. 배경음악 재생 목록에서는 출처 표기 없이 상업적으로 사용 가능한 배경음악을 찾아드리겠습니다. 제 기준을 높게 잡고 쓸만하고 안전한 배경음악을 추천드리겠습니다. 배경음악 다운로드 방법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배경음악 재생 목록에 동영상이 올라오면 설명란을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설명란에는 배경음악의 제목이 있습니다. 이 제목을 긁어서 복사하신 후 오디오 보관함으로 이동해서 배경음악의 제목을 붙여넣기 해주시기 바랍니다. 검색하고 다운로드하면 되겠습니다. 다운로드를 하기 전에 가급적 별표를 클릭해서 스티커를 붙여두시기 바랍니다. 스티커를 붙이면 바로 여기서 별표 배경음악을 별도로 관리할 수 있습니다. 주의할 점 하나 설명드리겠습니다. 여러분께서 별도로 배경음악을 찾을 경우 이 라이센스 유형을 잘 확인해야 합니다. CC로 적힌 라이센스는 설명란에 출처를 표시해야 사용 가능합니다. 출처를 밝히지 않고 사용하려면 검색 유형을 저작자 표시 필요 없음으로 변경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배경음악을 추천드리기 전에 정확히 15번 고민하고 신중하게 선택해서 완성도 높은 배경음악을 찾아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이 배경음악을 찾는 시간을 줄여드리겠습니다. 참고로 최근에 이런 거 만들었습니다. 설레이는 마음으로 기대하고 있겠습니다.